아코디언 전문점 목화악기 김성근입니다. 에, 저는 어릴 때 에, 그 고향에서 에, 서커스단에 에, 몰래 들어가서 에, 서커스를 보면서 그 아코디언을 연주하는 것을 보고 매력을 느끼다 보니까 제가 한 사십 년 전에 악기점을 내면서 뭐 팔리든 안 팔리든 에, 아코디언이 좋아서 그때부터 아코디언을 이제 이렇게 취급하게 되어서 에, 오늘날까지 아코디언을 이제 이렇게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참 악기 사업을 하면서 아코디언에 대한 참 애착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이태리에서 예, 생산되고 있는 예, 피시타리아 아코디언, 이것을 이제 수입한 지가 저희들이 한 이십 년이 넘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 피시타리아 아코디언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요새 보면은 예, 뭐 아코디언을 갖다가 좀 가, 가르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이태리에서 조금씩 수입해가지고 이렇게 악기를 이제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이 악기를 수리를 못하다 보니까 뭐 살 때는 좀 싼 듯해서 샀는데 결국은 악기가 좀 불편한 상황이 생기게 되면은 저희 목화악기에 많이 들고 오는 걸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수리비를 당연히 내야 되고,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참 이렇게 안타까울 때가 많은데, 예, 아코디언을 이렇게 이태리에서 이렇게 여행 중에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예, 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저기 악기점에 들어가서 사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또 여행 중에 뭐 이렇게 다니다, 가지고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뭐 참 많이 망가져 가지고 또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태리에서 사는 제품이 예, 우리 한국에 맞지 않는 어떤 음색일 수가 있고, 또 가지고 오다 보면은 예, 그 충격을 받아가지고 악기가 굉장히 그 저게 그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저희들이 많이 수리도 해주고 그러는데, 예, 전국에 계시는 아코디언 매니아 여러분, 예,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뭐 다른 악기점도 그렇겠습니다만은 저희 목화 악기에는 예, 트로트, 예, 트로트에, 우리나라 트로트에 가장 어울리는 음색을 특별히 이제 주문해서 생산해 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아코디언을 많이 이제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에, 이제 뭐 그렇습니다. 예, 아코디언을 이렇게 연주를 그 하시다 보면은 이제 불편한 점이 이제 이렇게 뭐 있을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은 악기점에서 사셔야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고 그러는데, 일반 학원에서, 일반 학원에서 수입하는 그러한 것들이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마 좀 불편함이 막 없을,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 저희들이 참 그 여행 중에 가지고 있던 제품이나 뭐 그 악기점에서 이렇게 가지고서 이렇게 수입해 가지고서 예, 판매했던 그런 제품들이 참 망가져서 가져오게 되면은 예, 저희들이 뭐 어쩔 수 없이 뭐 수리비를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뭐 이 좀 과한 듯하게 이제 받을 수밖에 없는 게 피아노처럼 이렇게 조율되는 악기가 아닙니다. 이 아코디언이 한번 하게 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예, 기왕이면은 예, 아코디언을 살 때 아코디언 악기점에 가서 사시게 되면은 또 에이에스를 더 잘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목화악기에서도 예, 아코디언을 이제 이렇게 그 하시다 보게 되면은 뭐 그 다른 데서 뭐 피시타리아 아코디언을 또 사셔가지고 수리하러 오시게 되면은 결국은, 결국은 불편함을 다 겪고 가격은 똑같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코디언 전문점 목화악기 오시게 되면은 항상 만족한 이제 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 오늘은 특히 예, 홈페이지에 나오는 거 보-, 보다시피 저희가 예, 피시타리아, 피시타리아 예, 백이십 베이스, 삼 열 백이십 베이스, 예, 가격은, 가격은 저희들이 보면은, 예, 예, 가격이 팔백만 원입니다. 팔백만 원인데 저희들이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예, 육백사십만 원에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한 두 대 정도 판매하려고 합니다. 예, 정말 가볍고 좋습니다. 예, 무게는, 무게는 한 구 킬로그램 정도, 무게는 한 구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구 킬로그램. 예, 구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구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하다 보면은 우리 그 목화 아코디언이, 에, 이태리에서 수입하면서 우리나라 가요에 잘 어울리게끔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이 만져보시게 되면 참, 에, 소리가 곱고 아름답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 차제에, 에, 백이십 베이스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 목화 악기에서 수입하고 있는, 에, 이태리 피시타리아, 피시타리아 백이십 베이스 삼 열 팔백만 원짜리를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에, 육백, 에, 저희들이 사십만 원에, 에, 두 대를 모시겠습니다. 관심 가지는 분들, 에, 한번 그 저게 그 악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목화악기 오시면은 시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